노란
어, 얼굴 보이게.
노란 불.
어이, 잘했어. 아, 잘 만들었다.
사랑하는 우리 사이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우리 사이 안녕하십니까?
자, 이거는 고기를 꾸며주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열어보세요.
이거는 뭐야?
어, 이거 반짝반짝 하는 거야?
짜잔. 어, 요거를 꺼내고,
음.
응.
요거 클레이를 뭉치고, 여기에 넣어가지고,
플레이어?
이상하네. 나는 여기 안에 고무줄 같은 거 안 들어있는데?
음, 여기 있잖아.
아니, 이런 거 안 들어있었어.
있었는데?
아니야, 봐봐.
이거 모르겠다.
아빠 보여줘.
사슴이네, 귀여운 사슴.
귀여워. 유진이는, 어, 얘 피카츄 아니야, 피카츄?
까? 오빠도 피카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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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그거 엄마 이따가.
음.
이거는,
열쇠 다른 고리잖아.
음.
반죽 같아 반죽.
만들기 시작. 그렇지. 오, 예진이 잘하는데.
야, 야.
그렇게 꾹꾹 눌러서.
여기는 넓은 산 꼭대기에 무지개 한 마, 아직
응. 아, 예진이는 물고기.
자, 물고기.
어, 잘 안 돼.
엄마 한번 이거 닫아줘 볼까요?
와, 멋지다.
어, 좀 보세요.
예진이 다 만들었어.
어, 클레이가 남았어, 근데.
나도 이렇게 했는데.
어, 자, 이거를 닫아줘 볼게.
음, 예진이 잘 만들었어.
헐.
뚜껑 닫아.
어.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줘보세요. 얘도 이렇게 닫고.
합체.
되는 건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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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한 번 더 눌러봐. 우와, 성공.
야!
그 다음에
오빠 거는!
한 번 눌러봐.
야.
우와, 예쁘다.
야, 오빠는 그렇게 빛나!
잘 만들었어.
이렇게 톱니다. 아, 엄마!
이걸로 한 개 꾸미려고.
우와, 하트도 있네.
깜깜해서 깜깜할 때 밖에 나갈 때 고양이가 타려면 너 경찰이
유진아! 이거 어때? 야, 기뻐 블록!
예진아, 한 번 더 눌러봐. 우와, 색깔이 변하네. 완성! 아빠 돌려서 보여줘봐. 얼굴 보여줘, 얼굴. 아, 네 얼굴 말고. <laughs> 잘했어.
탔어 이거.
어, 네 얼굴도 좀 보여줘. <laughs> 하고 있어, 재훈이?
응. 마지막!
음, 이제 완성이네.
뚜껑을 닫으면,
돌려야 돼. 어.
자.
유진이는
엄마,
디폼 블럭
이게 반짝반짝 빛나니까 예쁘다.
마저 넣으려고. 우와, 완성. <laughs> 그렇게 좋아?
음, 아빠 이것 좀 다 빼줘.
해가 떴습니다.
어. 오, 밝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놀, 놀.
음.
밤이 됐습니다.
밟아야 돼.
와, 잘했다. 유진이 마무리.
해가 떴습니다. 방금
주세요.
엄마, 엄마 받아.
아빠 보여줘. 한 번 더 눌러봐.
피카 피카 피카.
재훈이도 아빠 보여줘.
아빠 빨리, 엄마 빨리.
어.
마을에는 요렇게 밝았어.
오, 이쁘다.
피카츄, 자, 저녁.
유진이도 봐봐.
이게 지금 떨어지려고 해.
유진이 거. 어, 그 다시 한번 붙일까?
어, 유진이 거 예쁘다. 잘 만들었다.
응.
아침입니다.
재훈이도 봐봐.
끼요, 까끼요.
노란불 켜봐, 노란불.
저 여기입니다.
음, 예진이도 노란불 켜봐.
아니요.
꼼꼼해. 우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빠.
풍성하다.
봐봐.
근데 여기가
우와, 예쁘다.
아빠 이거 봐봐, 커졌어, 커졌어. 와, 거시.
불 켜봐. 우와. 셋이 가까이 모여봐. 음. 자, 노란불. 노란불. <laughs> 예진아.
노란 불,
어, 노란 불.
어, 얼굴 보이게.
노란 불, 노란 불,
어이, 잘했어. 아, 잘 만들었다.
노란 불, 노란 불.
어, 잘했어.
점점 밤이 돼가고 있습니다.
하얀 불.
하얀 불.